이 사람 가만 봐라.
안 불러보자.
<clears throat>
<laughs> 아, 강태영. 아깝다.
태잉 머리가.
태태형 뒤통수. 뒤쪽에.
공포감독 아이가?
오우.
들어, 들어가, 들어가.
오늘 공포 마지막 경기거든.
아, 해동이가?
흐름하고 흐름하고. 약하다. 좀 안 좋다. 좀 잡고 좀 평판 해주라.
사이 들어간다.
어디가 어디가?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그래, 오프사이드.
지훈아, 좀 천천히 들어가라. 사이드 나라, 사이드. 중앙 놓지 말고 사이드 나라.
민수 봐라, 민수 봐라.
부드럽게.
그렇지. 돌아, 민수.
그렇지.
됐다. 어.
아, 나, 나, 나. 빨리, 빨리.
조니.
또 치고. 아이고, 뒤꿈치가.
어. 아.
뒤꿈치 잘 맞네.
그렇다, 잡았다. 상호, 상호, 상호.
반대로!
쟁이.
왜? 옵사이드?
아니, 저런.
어디 어디로 저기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저안 불었으면 지금 찬스였잖아. 저 꼬실하네. 아, 꼬실하더라.
바로 붙이겠는데. 오, 야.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장갑 한 개 새로 산 보람 있네. 아, 나 샀습니다. 어제, 어제 왔다, 어제.
난 또 뭐라고?
따끈따끈한 거 어제 왔어, 따끈한 거.
그래, 어, 그래. 한 번 더. 그렇지.
오케이. 됐다. 따보다. 아이고.
핸드.
으아. 저거 안 부르잖아. 사야 말했더니.
상호 안 올라가 있노?
안 부르잖아.
어, 좋아, 위치 좋다.
아,
정말 더 아프다.
민상기 해라, 민상기 해라.
옵사이드인데.
아, 여기가. 오.
그렇지.
창민아.
몸으로.
아, 세다. 세다, 세다 방금. 아.
이거 진짜 저리 빠지다. 됐다.
그렇지, 민서.
민서 치고. 아이고.
무슨 오늘 뭐 자꾸 뒷거.
오케이. 치고 와, 치고. 라인.
주하나, 주하나.
아이고, 둘 다 몸싸움이.
그렇죠. 아, 이거 받아버렸지.
아, 이거.
되나?
그래서 넘는다.
안 된다.
됐다. 그렇지.
길다. 됐다.
우승아.
아이고, 길게 터치가.
아, 말이 툭툭툭 치, 치는 게 자꾸. 돌아 뛰라. 아. 창피하고 쟁이하고 둘이 오늘 반상이라도 한번 해야 되겠다.
에이, 저는 어차피
뭐? 아, 근데.
아, 또 안 빠지네.
아, 오늘 장비는 쟁이랑 왜 안 받노?
창빈아, 좀 패스 좀 정교하게 좀 해봐라.
그래, 그래, 뛰어, 뛰어.
됐다.
아이고.
돌쓰고! 돌아서고.
그렇지.
오케이, 잘했어. 천천히, 천천히. 붙이라, 붙이라.
그래.
헤딩, 헤딩. 들어.
버려! 아!
하나만 가, 하나만 가. 그래.
뛰어라!
오케이.
아, 또 안 되네, 안 되네.
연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붙여라, 그렇지. 됐다.
또 안 잡히나?
아, 오늘 쟁이한테 가는 공이 왜 자꾸 기노?
야, 완투 주고 받는데. 그냥 놓고.
어이! <laughs> 마음이 급하다, 마음이 급해. 야, 십일 번 쟤도 야, 힘 좋겠, 힘 좋겠다, 야.
딱 잘라 들어가야 된다, 너가. 됐다!
아! 그렇지, 웃어!
그렇지! 됐어! 아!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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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뒤로 가면 안 된다. 아이고, 얘기 안 된다.
뭐야, 이거. 발이 조금 높다. 헤딩이다.
우리 손 맞았네.
현수, 현수, 현수.
그러면 내 시간.
아, 그렇지. 너무, 너무 덜 깊다, 방금 맞는 게.
아, 너무 위험한 자리네.
슬라이딩 하다 이렇게 손을 들었지.
아, 이거 바로 붙이겠네.
집중해라!
테이볼, 테이볼!
이거 기회.
음. 저 슈팅해라. 한 골로 슈팅 딱 하면. 나도 다 던져.
나와야지.
도현아, 그렇지. 아, 오케이, 잘해, 잘해, 잘해.
됐어, 됐어, 집중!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말해라, 말.
자기 선수 막아! 집중!
도현아, 말해라, 말, 말.
붙어만 줘, 붙어만!
됐다, 재영아.
그렇지!
그렇지.
됐다.
쭉 됐다. 뛰어.
와.
못 오겠다. 등대판네.
와. 아니, 그, 아니, 오 번 와. 진짜 크네, 쟤도. 와. 대인이가 등에 붙어가지고 막. 커트. 좋아.
너무
어.
야, 비었다, 가운데.
그렇지, 됐어.
아, 아니.
쟁이! 그렇지!
그래, 코너킥 하나 만들자.
나왔다, 나왔다.
옳지, 됐다.
어!
오케이.
뭔데?
그렇지, 그렇지.
어제 까만 아들 좀 비켜줘야 되겠다.
그러니까, 그 저쪽에.
누군지 모르겠다.
해봐.
때려!
발라라!
에이고!
뭐야, 치라! 비었네, 비었네!
빨리 들어가, 빨리!
비었네!
빨리 들어가야 된다!
아니!
반대!
에이, 오늘 장비야, 오늘 와.
잘 나온다.
장비 왜 저래? 쟁이하고 둘이가 안 맞다. 그렇지, 오케이.
탁 들어서고, 그렇지!
그렇지, 됐다, 됐다. 아.
어, 됐다!
됐다!
들어가!
아유, 씨발.
쌤이 길게 나오나?
야.
그냥, 그냥 마르지, 뭘. 그러게, 아. 우성이가 저런 거 한 개씩 잘하는데.
그거 말고 우성이 발만 들어갈 낀데. 킥이 킥이 좋아서 들어갈 낀데.
아니, 우성이가 저런 거 한 개씩 하거든. 아, 좋아하는데 너무 길었다, 방금.
아, 이거 그래 길게 튕겨 나오노.
됐다. 밀었다.
밀었어, 밀었어.
어휴, 무수야, 씨. 독불 탄산데 그러면서.
완전히 쟁이한테 한 개씩 한 번에. 창빈이 오늘 좀 안 맞다, 창빈이가. 그냥 길거나 아니면 뭐 자꾸 빠지거나.
빡 때려 좀.
그치, 그치. 헤딩!
그렇지.
뭐야, 뭐야.